이제 타종선 통과합니다. 타종선 지나자마자 이번에 장보규 선수 역시 긴 거리의 강자, 이번에 장보규 선수가 빠른 페달링을 보이면서 앞쪽으로 나옵니다. 이번에 장보규의 선행 승부, 뒤쪽에는 6번의 이기주가 마크합니다. 이어서 3번의 주현욱 선수까지 2번, 6번, 3번, 2번, 6번, 3번, 그리고 뒤쪽으로 1번 조성윤이 부지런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2번, 6번, 3번, 2번 장보규 선수의 긴 거리 승부, 뒤쪽에 바짝 마크 6번의 이기주가 조금씩 앞으로 나옵니다. 2번과 6번, 6번과 2번의 대결. 긴 거리 승부에 강한 모습 보이는 2번의 장보규 선수가 오늘 선행 승부로 1승을 가져갑니다. 6번 뒤쪽에는 4번의 이서혁 선수, 안쪽에는 5번의 장보규 선수입니다. 오늘은 6번의 강병석이 마지막 한 바퀴를 이끌어갑니다. 뒤쪽에는 4번의 이서혁, 이어서 5번의 장보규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6번, 4번, 5번, 6번, 4번, 5번, 그 뒤쪽에는 1번의 유성철 선수까지 조금씩 조금씩 속도를 올리는 5번의 장보규 선수입니다. 바깥쪽 그리고 1번의 유성철 선수까지 5번과 1번, 5번과 1번, 뒤쪽에 2번까지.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1기 5번 장보규 선수가 1승을 다시 한 번 더 가져갑니다. 3번의 박인찬 선수가 앞쪽으로 나왔고 뒤쪽에는 5번과 1번 그리고 6번 홍석한 선수까지, 3번 바깥쪽에 1번 김원진 선수가 앞으로 나옵니다. 1번 뒤쪽 마크하는 건 6번의 홍석한, 안쪽에는 3번의 박인찬 선수입니다. 1번과 6번 그리고 부지런히 따라간 5번의 김병선 선수까지, 1번의 김원진 선수의 긴거리 승부가 과연 어디까지 통할지. 1번 뒤쪽에 6번의 홍석한이 나옵니다. 1번과 6번, 6번과 1번의 대결, 6번, 1번 그리고 뒤쪽에 3위 접전 경주가 펼쳐집니다. 6번의 홍석한 선수, 6번의 홍석한 선수가 어제는 마크로 2착, 오늘은 1승을 가져갑니다.